아! 이야, 아니 미친놈이야. 와! 와, 요사! 와! <laughs> 와, 콤보 씨! <laughs> 와! <laughs> 와, 좆된다. 존나 어려운 거예요. 저게 뭐냐면은 저게 그냥 점프 대시가 아니라 high jump dash 피피피 하면서 들어가야 돼요. 최속으로. 진짜 어려운 거예요, 저거. 저걸 연속 두 번 했잖아. 예, 저거 진짜 어려워요. 와. 아, 끝났다. 거가. 메이가 해내나? 아! 카운터! 오. 아. 와, 와! 대대글 의식한 거 봐! <laughs> 씨발. 와. 어, 이건. 와! 야! 야, 낙법, <laughs> 낙법 공잡 좆대네. 어. 야. 어, 봐봐! 야. 두다키로. 야, 좆됐다. 이거 끝났다, 끝났다, 끝났다. 끝났다. 오, 한 번 더인가? 한 번 더. 이지. 아, 난. 어, 어, 나 실수했다, 실수했다. 일단 스바이. 오, 불. 야야야야. 와, 이에스 치고 딱 뭔데? 디루프 하프니. 와, 씨발. 좆됐다. 아, 이거. 야, 치카 치카 뭐야? 와! 아! <laughs> 좆됐다, 씨발. 어? 모른다. 존이라서 모른다. 어, 잡기. 어. 스바이. 와, 이거 승용 질러서 그냥. 어. 아! <laughs> 오! 아, 상세 난 것까지 좋았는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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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카, 치카, 치카! 와! <laughs> <laughs> 접대였어? 오, 제이케이 꼬치킥. 어, 조카. 와! 서로 자존심 존나 센 거 봐, 씨발. 와, backstep. 오, 막았다. 아! 가겠는데? 이게 치프라서 갈 것 같은데? 아, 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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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다. 오, 안 갔어. 아, 갔네. 어. 어! 쉣. 오. 아. 오. 야야야, 야야, 이 새끼 또, 또, 또 요상하냐? 와, 또 요상한다! 또 요상한다! 씨발! 어? 씨. 어? 닌자 갔는데요? 닌자 갔음. 괜찮음. 엘이 처리해줄 거예요. <laughs> 이제 엘을 누가 처리하냐가 문제예요. <laughs> 엘, 엘이. 와! 하프닐 두 번. 와, 이거 체스. 와, 와. 와. 야. 와, 패링 했는데. 씨발, 디르프. <laughs> 이발. 어. 뒤졌다, 너는. 아, 그걸 다 막으면 나 어떡하라고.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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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 마라. 어. 아, backstep. 씨발. 절대 안 써. 네 법방 안 시켜줄 거야. 아! 개새끼. 에이, 씨발. 어. <laughs> 와, 좆됐다. 엘 뒤진다. <laughs> 야, 야, 엘 뒤진다. 오. 어, 어, 어. 이분 지금 손이 아픈 걸로 아는데. <laughs> 야, 좆됐다. <laughs> 어, 좆됐다. 아! <laughs> 야, 갔는데? 버스 있긴 한데, 이거. 어, 어. 와, fake! 한번 해봤는데. 아, 너무 강하다. 이리 와, 이 새끼야. <laughs> 이야! 아, 씨발, 잠깐만요. 어, 어. 아! 와, 개새끼야! 낚시하지 마! 정정당당하게 하라고. 아, 이거 또 안 질르네? 오케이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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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아, 씨발! 아이, 개새끼야, 또 낚시. 어, backstep. 아, 씨발! 아! 이 씨발! 스트라이브 개새끼야, 씨발! 오케이, 카운터. 간다. 아! 이거 로망 할걸, 그냥. 아, 씨발, 내 backstep. 아, 그만해다오. 오, 이걸 왜 공잡을 해? 어, 야, 좆됐다. 좆됐다, 좆됐다. 나 죽어도 backstep. 아, 씨발! 야, 야, 주, 진짜 죽었는데? <laughs> 씨발. 진짜 깔고, 아! 오, 이거 맞췄어. 깔고, bridle. 야, 슈루탕 압박! 아, 중단 안 맞고. 오, 깔고. 야, 야, 우와! 아, 상태. 오, shotgun, shotgun. 깔고. 우와, 그냥 쐈다. 오, shotgun, 씨발. 오, 깔고. 와, 질렀다. 아, 까비. 오, 씨발. 예, 아예 다름. 여기 엘이 존나 화려했어요. 어. 오, 터지고. 아, 이거 이디를 누르네, 그냥. 이게 스토리상 엘이 그 한번 그 최면 조교 당한 적이 있거든요. 그러고 나서 능력을 좀 잃었나 봄. <laughs> 오! 나부터 그게 맞음. 오! 다운 시키고 깔고 중단. 아, 이거 잡아? 어, 이거 잡아? <laughs> 오, 또 잡아? <laughs> 씨발. 이 새끼. <laughs> 잡기를 몇 번 하는 거야. 어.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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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다. 와, 거리가. 오, 거리가. 오. 좆됐다. 일단 버스트. 어. 오, 오, 센, 센, 센 거다, 센 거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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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, 어. 아, 이거, 이거, 이거. 아, 끝났는데? 끝났다. 어, 어, 실수. 아, 하지만, 음, 텐션이 많아서.